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삼만 원에 구매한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단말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자체적으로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앱을 독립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품의 디자인부터 주요 기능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첫눈에 들어오는 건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크기는 손바닥에 들어올 정도로 작고 무게도 가벼워서 차량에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죠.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과 유에스비 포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에서 외부 파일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 과정은 정말 간단합니다. 단말기를 차량의 안드로이드 오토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합니다. 차량의 전원을 켜고 스마트폰 블루투스로 단말기와 연결하면 자동으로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가 내장된 기본 화면이 나타납니다. 처음 설정 시 언어를 한글로 변경하고 스마트폰의 핫스팟 기능을 이용해 와이파이를 연결하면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후 유튜브나 넷플릭스와 같은 스트리밍 앱을 간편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꼭 유의해야 할 점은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절대 금지입니다. 이 제품에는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넷플릭스, 유튜브 등의 앱을 독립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외부 저장 장치를 연결하면 미리 저장된 콘텐츠를 재생할 수 있어 인터넷 연결이 불안정한 상황에서도 미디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단말기의 가장 큰 장점은 가성비입니다. 약 삼만 원대의 가격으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것은 물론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독립적으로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 저장 장치를 통한 콘텐츠 재생 기능도 매우 유용하며 설치와 사용이 쉽다는 점에서 가성비 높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위 카스트림이라는 버튼을 선택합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 방법은 첫 화면에 있는 스피드 플레이 아이콘을 누르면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또는 카플레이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티맵, 카카오내비 등과 같은 내비게이션 앱들도 문제없이 작동하며 무선 상태에서도 지연이나 끊김 없이 매끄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접속 후에는 퍼마타오토 앱을 통해 유튜브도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티맵이나 기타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 앱들도 원활하게 구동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절대 금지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유튜브를 실행하는 방법은 기존에 알려드린 퍼마타 오토와 카스트림 어플을 통해 실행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이번에 알려드릴 방법은 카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백구십 미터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최근 실시간 속도 확인과 안전운전을 위해 에이치유디 제품을 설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에이치유디 제품은 티맵 등 내비게이션 어플과 연동해서 다양한 정보를 보여주는 제품과 실시간 속도 위주로 보여주는 제품 등 가격대별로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가성비 높은 제품으로 약 이만 원대에 구매한 지피에스형 에이치유디 제품입니다. 에이치유디 타입은 자동차 오비디에 연결해 속도 및 온도 등 자동차 정보도 함께 보여주는 오비디 타입과 실시간 속도 위주로 보여주는 지피에스 타입으로 분류됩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지피에스 타입으로 자동차 유에스비 전원과 연결되면 작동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피에스 타입은 오비디 타입과 다르게 자동차에 시동을 걸었을 때만 작동하기 때문에 자동차 간섭 및 배터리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어 구매하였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에이치유디 본체와 유에스비 충전선, 양면 테이프, 반사필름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면 현재 속도를 바로 보여줍니다. 간단한 테스트를 마치고 자동차에 설치하겠습니다. 설치를 마치고 운행을 하면서 속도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고속 및 정체 구간 등 다양한 조건에서 운행했을 때 자동차 내비게이션과 평균 약 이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높았지만 자동차 계기판 속도와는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터널 및 지하 등 지피에스 수신 지역을 벗어났을 때 영으로 표시되었으며 다시 복귀했을 때 약 이에서 삼 초 정도 지나고 정상 속도로 표시되었습니다. 반사필름은 외관상 깔끔해 보이지 않아 부착하지 않았으며 반사필름 없이 낮에도 에이치디 속도가 잘 보여서 운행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해본 결과 전방 에이치디 화면을 보면서 운전하다 보니 시야가 분산되지 않아 저속 구간 등 안전운전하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속도 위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런 가성비 좋은 에이치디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동차 탄소섬유 스티커 페이스트. 이 스티커는 자동차 문턱을 보호하는 필름으로 폭 삼 센티미터 길이 칠 미터로 넉넉한 길이로 필요한 만큼 자유롭게 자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스크래치 방지 및 내마모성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차량의 페인트가 긁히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방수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이물질이 묻었을 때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설치 방법은 접착제 뒷면을 찢어서 바로 붙이기만 하면 되며 누구나 손쉽게 원하는 곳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매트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어디에 부착하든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실내 에어 매트리스 글램핑 피브이씨 매트. 내장 공기 펌프가 장착된 피브이씨 매트리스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공기 펌프가 내장되어 있어 내장 펌프를 이용해 매트리스를 일에서 삼 분 안에 빠르게 팽창시키거나 바람을 뺄 수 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매트리스와 내장 공기 펌프 한 개, 풍선 베개 한 개, 매트리스 구멍 수리 키트 한 개, 보관 가방 한 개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장 공기 펌프는 탈착식으로 되어 있으며 매트리스에 끼워서 바람을 넣거나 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람을 넣을 때는 바람 넣는 아이콘을, 뺄 때는 바람 제거 아이콘을 선택하면 됩니다. 색상은 다크 브라운 한 가지 색상이며 사이즈는 더블과 싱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더블 사이즈는 가로 백오십 센티미터, 세로 이백 센티미터, 높이 이십오 센티미터 또는 높이 사십 센티미터를 선택할 수 있고, 싱글 사이즈는 가로 백 센티미터, 세로 백구십 센티미터, 높이 이십오 센티미터 또는 높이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무게는 더블 약 오에서 팔 킬로그램, 싱글은 약 삼에서 사 킬로그램이며 최대 사용 무게는 더블은 약 삼백 킬로그램, 싱글은 약 백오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공기 펌프는 충전식으로 사용되며 매트리스에서 펌프를 제거한 뒤 동봉된 C타입 충전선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공된 주의 키트를 통해 베개를 쉽게 충전할 수 있으며 기타 풍선이나 물놀이 튜브 등 다양한 튜브에 바람을 넣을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매트리스를 받은 후에는 팽창시켜서 팔에서 열두 시간 동안 그대로 두어 바람이 빠지는지 확인하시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과도한 팽창은 피해주세요. 이 매트리스는 가성비가 좋아 캠핑이나 여행, 집에서 침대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특히 내장 펌프를 이용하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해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재질은 피브이씨 벨벳 원단을 사용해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을 주어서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습니다. 매트리스는 작고 휴대하기 쉽고 사용하기도 편리해 캠핑장 등 어디든지 간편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